라온이 뭐 먹어요?
아이스크림.
수박 아이스크림이에요?
응.
맛이 어때요?
조금 고구마 같은데 수박이랑 고구마 섞어서 다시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엄마 한 입만 주면 안 돼요?
나게요.
와, 진짜 맛있게 먹네. 아삭아삭하고 웰빙 수박이네.
응.
와, 맛있겠다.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?
네.
빨아 먹어도 맛있어요?
네.
무슨 맛이라 그랬죠?
고구마랑
뭐랑 섞은 맛이라 그랬죠?
미국에서요.
아까 얘기했는데 또 까먹었어요?
그냥 그거 살찔 거요.
네, 맛있게 잘 먹어요.
응?
사랑해.
응?
아빠한테 한마디, 아빠한테 말하고 싶은 거 말해봐요.
아빠, 미국에서요. 나 미국에서.
아빠한테 할 말 없어요?
응.
네?
알았어.
없어요? 네.